요즘 날씨 참 미쳤죠. 낮엔 찜통, 밤엔 한증막 같아요. 어젯밤도 에어컨 껐다 켰다 잠 설친 분 많으시죠? 그냥 여름이라 그런 거라고 하기엔 올해는 뭔가 정말 다릅니다. 서울엔 폭염특보가 내려졌고요. 밤 기온이 삼십 도 가까이 올라가면서 열대야 경보까지 떴어요. 예전엔 그래도 해만 지면 좀 시원해졌는데 요즘은 해가 져도 바닥 열기가 그대로 남아서 집 안에 있어도 숨이 턱 막혀요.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베트남보다 한국이 더 덥다니까. 진짜로 베트남에 있다가 돌아온 분이 그렇게 말했대요. 저는 서울 도로는 사십 도, 주택가는 삼십오 도. 아파트 복도는 열기로 가득하고요. 밤에도 기온이 안 내려가니 더 문제예요. 특히 오십 대 이상 어르신들에겐 정말 위험합니다. 체온 조절 능력이나 수분 유지 능력이 젊었을 때랑 다르니까요. 나는 원래 더위 잘 참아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조심하셔야 해요. 더 어지럽고 땀이 너무 나거나 안 나는 증상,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갑자기 피로가 몰려올 때는 열사병이나 탈수의 전조일 수 있어요. 어제는 한 어르신 댁에 들렀는데 저녁 여섯 시가 넘었는데도 집 안이 삼십이 도더라고요. 주방에서 식사 준비하시느라 땀을 뻘뻘 흘리시면서 에어컨은 전기세 무서워서 밤에만 조금 틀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밤에도 시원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에어컨을 잠깐 끄면 금세 후끈, 다시 켜면 찬바람이 너무 강해서 껐다가, 이렇게 반복하다가 더 지치고 잠도 설쳐요. 이러다 진짜 쓰러지는 분들 생길까봐 걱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지만 효과 좋은 여름 생존 루틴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하루 칠, 팔 잔의 물 목마르기 전에 드세요. 찬물 말고 미지근한 보리차도 좋습니다. 요리는 가급적 낮에 짧게, 찜보다 볶음이나 찬 음식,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 활용도 좋아요. 창문엔 커튼 없으면 신문지를 붙여 햇볕을 막아주세요. 그것만 해도 실내 온도가 몇 도는 내려갑니다. 에어컨을 너무 아끼지 않으셔도 돼요. 선풍기랑 같이 쓰면 전기요금 부담도 덜고 체감 온도도 훨씬 낮아지니까요. 밤엔 얇은 면 이불, 창문 틈 바람. 그리고 머리맡엔 시원한 물 한 컵. 습도도 낮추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덥고 지치고 숨 막히는 여름. 그래도 우리 자신을 조금 더 챙기면서 하루하루를 버텨나가면 좋겠습니다. 혼자 참지 말고 가족들과도 자주 안부 나누고 힘들면 괜찮아 하지 말고 그냥 말하세요. 그게 올여름 건강 지키는 첫걸음일지도 몰라요.